안녕하세요. 예술구 백선의 박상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끌어치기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수구가 1적구를 맞고 장축에 1쿠션, 2쿠션, 3쿠션, 4쿠션으로 맞히는 공입니다. 또는 1쿠션, 2쿠션, 3쿠션으로 직접 맞아도 득점으로 인정되는 공입니다. 지금 배치도 레일을 타면서 득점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1쿠션이 맞은 후에 단축에 여러 번 쿠션이 맞아도 득점으로 인정됩니다. 우측 하단 5시 방향의 회전을 주고 1적구 좌측 70% 두께로 짧고 빠르게 끌어칩니다. 근접 끌어치기이기 때문에 다른 공과 마찬가지로 회전 준 방향으로 큐를 비틀어 주셔야 됩니다. 좌측 70% 두께로 치게 되면 수구는 1쿠션, 2쿠션이 맞고 우측 하단 회전력이 작용하면서 레일을 타면서 목적구를 맞히는 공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근접 끌어치기 문제는 회전을 준 방향으로 큐를 비틀어 주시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